조그만 butterfly, yeah. 주변에서 찾아와 안개 속을 헤매는 건 그만해. 이젠 향기 너무 치는 나와 순간 너는 C R A Z Y.
잘하는데? 아, 제가 원이 언니랑 하나 재밌는 에피소드를 알려드릴게요. 잠시만요.
잘 안 들리죠?
지금 잘 들리나요?
안 들리시네.
그 이제 제, 제 애, 애칭?
아, 아.
이게 약간 미, 미나마, 미남, 미남 이렇게 부르거든요.
미남.
그 직원분들께서도 그렇고 언니도 야, 미남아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이제 언니가 처음에 저, 그 더뮤즈 저희 회사에 들어올 때 제가 먼저 있었는데 이제
혹시 들리시나요?
한번 다시 설명할까요? 이제 원희 언니가 처음으로 저희 회사에 들어올 때 저희 회사에 들어올 때 이제 제 이름이 미남이잖아요.
아. 가까이. <laughs>
그래서 약간 좀 오해를 받을 수 있을 만한 미남, 미남 약간 뭐라 해야 되지?
내가, 내가. 아, 응. 아, 그래서 저희 아버지랑 대표님께서 전화를 하셨는데 대표님께서 어, 여기 회사에 미남, 미남이도 있다 이렇게 했는데 그걸 미남으로 들으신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절대 가지 말라고. <laughs> 이걸 어떻게 미남, 미남이 있는 걸 왜 말해주냐 갑자기.
미남이 있대. 막
그래서 아빠가 절대 못, 못 보낸다 했는데 엄마랑 이렇게 말을 대화를 <laughs> 나누시더니 아, 미남이 이렇게 돼서 그 뒤로 아빠가 미남이 팬이 됐어요.
미남이라는 친구가 있구나.
<laughs>
완전 처음에 오실 때 맞아 맞아.
맞아, 이거 비하인드 스토리네.
야, 이거 계속 말하고 싶었는데 <laughs> 너무 웃긴 거예요.
맞아.
처음에 아, 아 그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처음에 들었어요.
맞아.
<laughs>
회사에 미남이 있다고.
회사에 미남이 있다. 그러면은 미남? 미남?
그리고 오늘 좀 저희 조금 원래 팬사인회랑 다르게 큐 앤 에이도 준비하신 거 알죠?
맞아요.
아시죠? 질문해 주셨죠, 다들?
맞아요.